좋아. 확장 지역을 차지한다. 우리가 저 확장 지역을 확보한다.
적 공세가 감지되었습니다.
자, 특공대, 이곳을 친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중요한
업그레이드 완료.
하늘에
연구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저승사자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괜찮군. 나
이 지역을 반드시 사수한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물론이지. 중요한 한 누굴 처리해줄까? 그렇고 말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다. 간다. 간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간다고. 하늘에서 죽음이 알아들었. 왜? 뭐 필요한? 말해봐라. 중요한 일인 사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번 해볼까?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좋아. 확장 지역을 차지한다.
왜? 중요한 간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간다. 사실.
업그레이드 광물이 부족합니다.
오, 예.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괜찮군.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특공대, 방어태세로.
예. 중요한 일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너
우리가 저 확장 지역을 확보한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특공대 나가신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광물이 부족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요충지란 말이지. 응? 우리가 지켜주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경고, 혼종이 감지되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혼종. 하. 애야 몸 좀 풀게 생겼군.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아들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고 말고. 을 처리해주마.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중요한 일.
업그레이드 완료.
간다. 간다니 중요한 일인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았다. 한번 해볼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괜찮. 중요한 일인가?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갈 수가 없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아.
업그레이드 완료.
확장 지역을 차지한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만 믿으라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간다니까.
우리가 저 확장 지역을 확보한다.
알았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번 해보자. 왜? 중요한 일 말해봐라. 누굴 중요한 일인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간다. 알아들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다. 괜찮군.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아. 확장 지역을 차지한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좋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았다. 병력을 이동한다.
좋다. 난 못하는 게 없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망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특공대 나가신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우리만 믿으라고.
좋다. 누굴 처리해줄까? 그럼 한번 해보.
처리해야 할 균열이 하나가 아니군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되셨길 바랍니다.
그렇고 말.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경고. 혼종이 감지되었습니다.
우리가 저 확장 지역을 확보한다.
혼종. 하. 에어 몸 좀 풀게 생겼군.
누굴 처리해줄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 필요한 거라도 있나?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괜찮군. 좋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왜?
우리가 저 확장 지역을 확보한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간다.
업그레이드 완료.
안, 가, 물론이지. 괜찮군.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새로운 혼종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정신 바짝 차려. 후반이 혼종을 감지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아. 확장 지역을 차지한다.
업그레이드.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아. 확장 지역을 차지한다.
간다. 간다니까. 간다. 말해봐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아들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저승사자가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아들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황금이 준비되었습니다.
온종, 방. 에어 몸 좀 풀게 생겼군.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죽음이
맙소사, 도대체 분쇄자를 몇 마리나 보내려는 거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놈들을 처리할 준비를 하십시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허분쇄자의 소멸이 확인되었습니다. 동맹 기지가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허분쇄자의 소멸이 확인되었습니다.
난 못하는 게 없지. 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좋다. 괜찮군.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시 두렵지 않나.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누굴 처리해줄까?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필요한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처리해야 할 균열이 하나가 아니군요. 준비되셨길 바랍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필요한 거라도 있나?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누굴 처리해줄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물론이지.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오우 예. 사실은 두렵지 않나.
경고.
괜찮군.
혼종이 감지되었습니다.
왜? 뭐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혼종. 하. 애야 몸 좀 풀게 생겼군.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해봐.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왜? 뭐 필요한 거라도 있나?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해봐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하늘에서 왜? 뭐 필요한 거라도 있나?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중요한 일인가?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중요한 일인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물론이지. 좋다. 그렇고 말고.
업그레이드 완료.
중요한 일인가? 그렇고 말고. 당신이 두렵지 않나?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새로운 함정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신이 두렵.
정신 바짝 차려. 부관이 혼종을 감지했어.
주 하늘에서 죽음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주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가 저 확장 지역을 확보한다.
물 처리해 줄까? 중요한 일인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 간다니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강력한 경제력은 승리의 밑바탕이군요. 강력한 경제력의 비결은 효과적인 자원 수급입니다.
누굴 처리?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호막 매트릭스 구축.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저,
아군을 보호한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경고, 혼종이 감지되었습니다.
혼종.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하. 에어 몸 좀 풀게 생겼군.
알았다. 병력을 이동한다.
업그레이드 완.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허, 정말 대단한 치료 장치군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호막 가동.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나 참 달콤한 승리.